독학으로 시나리오를 쓰며 영화인의 꿈을 키웠던 소년이 있습니다. 그 열정 하나로 오롯이 오십 년간 연기 외길 인생을 걸으며 대한민국 최고의 영화배우로 우뚝 선 송재호 씨.
칠십팔 년도에는 KBS 작품 대상 조연상을 받았고 칠십구 년에 열풍으로 케이비에스.
세월이 흐를수록 오랜 연륜에서 다져진 진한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아, 그거, 그거 나도 찬성이야.
한국의 인자한 아버지상으로 사랑받으며 깊은 울림이 있는 연기로 대한민국 관객들의 마음을 빼앗은 연기파 배우.
얘기할 수 있. 좌절의 아픔으로 아마도 한동안은 꽤나 고통스럽겠죠.
오늘의 주인공 송재호 씨가 뜻깊은 고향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네, 누구나 고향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련해진다고 하는데 송재호 씨는 눈물부터 난다고 하세요. 뭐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 건가요?
제가 평안남도 평양이 고향이거든요.
예.
일사오탈 때 어머니랑 형제들이랑 다 부산 피난을 갔는데 잠깐 있다가 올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결혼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곳보다 더 오래 산 곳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저를 키워준 고향은 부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좋은 기억도 많지만요. 피난 생활 때 아픈 기억들, 가슴 아픈 사연도 많은 곳이라서 가슴에 애잔하게 남아있는 제이의 고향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제 나이 열 살 때 부산으로 내려왔으니까 벌써 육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왔네요. 근데 많이 변했어요. 너무 많이 변했어요. 저기 저 산, 저 천마, 천마산이거든요. 저 천마산 밑에 저 숲이 그 밑에 집들이 하나도 없고 쭉 내려와 있었어요. 그 위에 송전탑 저거, 그 전선 그 옮기는 그것만 있었어요. 그리고 이야, 참. 가는 세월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잠시 머물다 갈 곳이라고 생각했던 부산. 이곳에서 십 년의 세월을 보내면서 부산은 제 마음의 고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용두산 공원을 찾았습니다. 형님 등에 업혀서 자주 찾아왔던 곳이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건강하십니다.
예, 예. 이곳과는 참 특별한 인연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용두산까지 오셨네요. 예. 팔십팔 년도 성화 올라올 때 송 선생님이 여기 용두산에 예, 요 카브 도는 때 우리 집 요 사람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서 저 카브에서 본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요거 맞죠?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때.
이십일 년 전 일 아니겠습니까? 또렷하게 기억하시네요.
예, 예, 예.
음.
예.
제가 오십육 번
아, 그때 보셨구나.
아,
주자였습니다.
어.
예.
저는 여기 사진을 찍고 있는데 오래간만에 하셨는데 기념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공원에서, 아유, 고생. 예, 예. 아, 그럼 좋죠. 예, 하나 찍어주세요.
아, 예.
네. 여기 이렇게 서, 서 있을게요.
어린 시절엔 이곳을 우남공원이라고 불렀는데요.
하나, 둘.
민둥산이었던 이곳에 올라서 친구들과 참 사진 많이 찍었습니다.
예.
아, 역시 포즈가 남다르세요. <laughs>
어우, 잘 나왔네. <laughs> 잘 찍으시니까 그렇죠. 이 카메라 보니까 참 옛날 생각납니다. 아, 예. 저도 이 카메라 참 좋아했거든요.
세월이 묻은 옛 카메라를 보면서 제 꿈 많던 어린 시절을 떠올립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부산에 극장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처음 무성 영화를 접했습니다. 영화에 관심이 많던 제게 가장 소중했던 보물 두 가지, 바로 카메라와 영사기였습니다. 용돈이 생기면 구멍가게가 아니라 카메라방을 찾곤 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늘 호주머니가 가벼웠었습니다.
카메라 좀 보러 왔어요. 네, 원래 제가 카메라 좋아했었는데 이게 뚜껑 딱 열면 왜 조루개가 이렇게 쭉 돼가지고 렌즈 나오는 거예요.
아, 예.
옛날에 독일제인데
지금도 열 대의 카메라를 갖고 있는데요. 제가 쓰던 옛 기종은 지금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맞, 맞아, 이런 <laughs> 이런 카메라였어요.
예.
네. 책가방 속에 도시락 안 넣고 다니는 그 카메라 꼭 넣고 다녔거든요. 중학교 다닐 때.
예.
예.
아, 그때는 부유한 집 아니면은 이런 카메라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 집이 부유해서 산 게 아니고 용돈 모아가지고 한 대 사고 그랬어요.
그 시절에 쓰던 카메라를 보니까 그때의 열정이 되살아납니다. 엿장수 리아카에서 영사기를 건졌을 때는 세상을 모두 가진 기분이었어요.
근데 아날로그 카메라가 원래 참 좋아요. 그 필름 찍고 현상하고 <laughs> 인화하고 어떤 건 일본에 보내야 되잖아요. 일본에 보내서 필름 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 마음. 어우, 채송화 한, 한 송이 피는 거 십오 초마다 한 카트씩 찍어가지고 밤새 찍어갖고 일본에 보내잖아요. 이게 정말 피었을까 안 피었을까? 피었을까 안 피었을까? 근데 이게 딱 왔어요. 얼른 영상에 딱 깔고 딱 틀어보니까 쫙 피잖아요. 어, 그때 그 기분. 아, 그건 아무한테 말도 못해요.
선생님, 이거 소장하고 계세요?
아니, 이건 없어요.
없어요?
예.
제가 이 방문 기념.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귀한 선물 받으셨어요.
예, 예, 예.
옛 동심으로 돌아간 듯 설렜었습니다.
예. 예전에 이 카메라 가지고 추억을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내 소장품이 돼요. 네, 거의 거의 간직하겠습니다. <laughs> 말론 브란도와 소피아 로렌의 영화에 심취했을 시절 참 부지런히 드나드는 골목입니다. 해만 지면 다니는 길이에요. 그래서 나오면 극장의 영화 바뀌면 모자 벗어들고 아저씨요 <laughs> 이러고 살살 해가지고 들어가고 구경하고. 학창시절 영화 감독이 꿈이었던 저는 학교가 끝나면 제일 먼저 이곳으로 달려왔었습니다. 그 꿈이 이어져서 배우의 길을 걷게 된 거죠. 아, 해운대 아주 하네. 마침 제 영화를 상영하고 있더라고요.
이야, 이럴 때 뿌듯하시죠?
네. <laughs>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아주. 부산은 제 꿈을 키워준 곳이지만 인생의 가장 큰 아픔을 덮어둔 곳이기도 합니다. 눈물 젖은 영도다리 밑에 그 아픔을 묻었습니다. 피난살이 시절 두 형과 고구마 장수 껌팔이, 신문팔이까지 안 해본 곳이 없었어요. 근데 영도다리가 이게 참 제가 추억에 남는 게 우리 두 번째 형이 형이나 나나 신문 들고 뛰어갈 때 비 오는 날 내일 아침 무슨 신문 이러고 막 뛰어가다가 그냥 여기 엎어져서 피토하고 결국 세상 떠났어요. 폐결핵으로. 그때 뭐 약도 신통한 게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신문 들고 비 오는 영도다리 뛰다가 결국은 세상 떠났습니다. 채 피지도 못하고 젊은 나이에 덧없이 가버린 작은 형. 지난 세월의 아픔이 가슴 속 마를 줄 모르는 눈물샘을 만들어냅니다. 그칠 줄 모르는 시련은 계속됐습니다. 저희 가족이 처음 번듯한 터를 잡은 곳이자 사랑하는 사람을 또 떠나보내야 했던 곳입니다. 이, 이 문이 엄청 컸었는데 지금 아주 조그맣네요. 아, 어머니가 이 집에서 돌아가시고 집을 비운 사이 외롭게 세상을 떠나신 어머니, 인자하신 웃음이 눈에 선한데 그 마지막 모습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 집 보니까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아, 여기서 자랐는데, 아, 곳곳에 어머님의 손길이 닿은 곳, 옛 흔적들이 묻어둔 제 상처를 다시 건드립니다. 전부 아픈데요. 그 어느 한 군데 아 여기구나라고 그렇게 즐겁던 뭐 그런 기억이 별로 없고 가보면 전부 마음 아픈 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물론 피난 생활부터 어려웠지만 성장 과정에서부터 참 가슴 아픈 기억밖에 없어요. 슬픔을 이겨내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애잔한 추억과 행복한 기억들이 공존하는 곳, 부산은 영원한 제 고향입니다.